2월 첫째 주 신상 청양마요 양념 닭강정, 불주먹챌린지, 브레디크 오렌지 판나코타, 브레디크 핫칠리소시지브레드, 마라짜장면, 잔망루피팝콘. 이번 주 신상은 먹어보고 싶은 게 두 개나 있다. 하나는 청양마요 양념 닭강정이다. 떡이 눈에 띄어 먹고 싶어졌다. 난 떡을 좋아해서 닭강정을 먹을 땐 치킨은 몇 개만 집어먹고 떡을 주로 공략한다. 떡을 치킨 양념이랑 같이 먹으면 맛난다. 치킨 도움에 치킨을 시키면 떡이랑 같이 나오는데 떡이 먹고 싶을 때마다 거기서 주문할 정도로 그런 떡을 좋아한다. 부디 이 떡도 맛있었으면 좋겠다. 전자레인지에 돌려줬다. 내가 좋아하는 쌀떡부터 기대하고 먹었는데 oh my god, 딱딱한 떡이었다. 딱딱한 떡을 씹을 때마다 내가 지금 턱 운동을 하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씹기도 귀찮다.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는 맛이라도 있지. 딱딱한 떡은 맛있지도 않다. 그 다음은 치킨을 먹어봤다. 청양마요라 마요는 맵고 양념은 달달할 줄 알았는데 마요는 고소하고 조금만 맵고 양념이 더 매웠다. 청양마요를 계속 먹으면 느끼한데 매운 양념이랑 번갈아 먹으니까 덜 느끼해서 좋았다. 떡은 딱딱해서 맛없고 치킨은 먹을만 했다. 배고파서 먹었는데도 조금 먹고 나니 배도 부르고 질리는 것 같아서 그만 먹었다. 배불러도 떡이 안 딱딱했으면 다 먹었을 텐데. 떡은 딱딱해서 먹기가 싫어서 안 먹었다.
그 다음으로 먹어볼 건 브레디크 핫칠리 소시지 브레드다. 난 소시지빵을 좋아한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시지빵은 파리바게뜨 돌돌 말린 소시지 도넛인데 그 빵은 먹으면 정말 맛있다라는 생각이 절로 든다. 그 빵이 없을 땐 추억의 소시지 빵을 먹는데 이것도 맛나는 편이다. 이 빵이랑 비슷한 것 같아서 맛있을 것 같아서 사봤다. 게다가 브레디크 빵이라 맛있겠지 하는 기대감도 들었다. 브레디크 빵 구매 시 커피 증정 행사가 있어서 조지아 카페라떼로 갖고 왔다. 빵이랑 커피랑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았다. 그냥 먹기엔 별로 맛없어 보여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줬다. 이때까지 부드럽지 않은 빵과 소시지가 같이 있는 걸 먹다가 이걸 먹어보니 너무 부드러워 흐물거리는 빵이랑 소시지랑 같이 먹기 어색했다. 노란색은 고구마 무스인가 했는데 허니 머스타드 소스였다. 할라피뇨 소시지는 매콤하니 먹을만 했고 칠리 소스랑 허니 머스타드 소스로 되어 있는 빵이랑 같이 먹으니 매콤달콤했다. 그치만 소시지랑 너무 부드러운 빵을 같이 먹는 건 내 취향이 아니었다. 그래서 소시지랑 빵을 따로 먹기도 했다. 한동안 먹고 싶은 신상이 없다가 이번 주는 두 개나 있어서 좋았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